이번 시간에는 벽암록 제45칙 조주의 만법귀일 일귀하처, 만법이 하나로 돌아가는 것이라는 공안입니다. 수시 말하고자 하면 바로 말하니 세상에서 견줄 자가 없고 행하려면 즉시 행하나니 그 선기는 남에게 사양하지 않는다. 그것은 마치 전강석가와 같고 질풍노도와 같다. 이런 사람에게는 아무리 뛰어난 방법을 동원하더라도 칼도 망가지고 혀도 묶여서 아주 소용이 없다. 하지만 여기에 한 길을 열어놓았으니 다음의 이야기를 잘 살펴보라. 본칙. 어떤 납자가 조주화상에게 <clears throat> 물었다. 만 가지 법이 하나로 돌아간다면 그 하나는 어디로 돌아갑니까? 이에 대한 조주화상의 대답은 이러했다. 내가 청주에 있을 때 배적삼을 한 벌 만들었는데 그 무게가 7근이었네. 송하여 가로되 <clears throat> 치밀한 물음으로 노승을 몰아붙였으나 뉘라서 7근 삼배옷의 무게를 알까? 구차한 짐들은 서호에 내던져 버렸으니 맑고 시원한 바람 받아갈 리 누구인가?
굳이 사족을 붙인다면 낙엽이 지면 어디로 가는가? 땅으로 돌아간다. 땅으로 돌아간 낙엽은 어디로 가는가? 다시 만 가지 나뭇잎으로 돌아간다. 만법은 결국 이렇게 하나로 돌아가고 하나는 다시 만법으로 돌아간다. 만법이란 무엇인가? 우주 자연이 그대로 만법 아닌 것이 없다. 조주화상이 입고 있던 7끈짜리 삼배옷도 하나가 돌아간 만법의 모습이다. 어떤 사람이 조주화상에게 어떤 것이 불법이냐고 물었을 때 진주의 맛 좋은 무라고 벽암록 제30칙에서 대답한 것과 같은 맥락이다. 진주의 문화, 청주의 삼배옷만이 아니다. 금산의 인삼, 진안의 마이산, 우리나라의 태극기, 강화의 화문석, 순창의 고추장, 이 다 하나가 만법으로 돌아간 모습이다. 너무 말끝만 쫓아다니지 말고 기둥을 치면 들보가 울리는 소식을 알아야 한다. 출근하면 회사로 가고 퇴근하면 집으로 간다. 화장을 하면 님을 기다리는 것이고 휴지를 찾으면 코를 풀려고 하는 것이다. 아!